이 다리가 밑으로 째줄 거예요. 상대방이랑 다리 사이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밀면 상대방 다리에 공간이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 이렇게 했을 때 공간이 여기 공간이 없잖아요. 근데 이 무릎만 이 밑에 다리를 벌려줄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다리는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밑에 다리를 여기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이 상태에서 이 다리를 밑으로 하잖아요. 그럼 이 다리가 딸려온다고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 밑에 무릎을 이쪽으로 하면 이 다리가 딸려온다고 이렇게. 그러면 여기 공간이 생기잖아요. 이 공간으로 무릎을 이렇게 밀 거예요. 그 다음에 왼다리만 올리면 마운트로 올라올 수 있어요. 너무 쉽게. 아까보다 더 쉽죠? 사이드보다. 이 상태 그대로 이렇게 중심 주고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요. 이 다리가 뭐 여기 훅도 안 걸릴 수도 있고 상대가 여기 다리 꼬아버릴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고 또 안 될 수도 있고. 그러면 여기서 그걸 굳이 하려고 하지 말고 이 무릎 지금 같은 경우는 공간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럼 상관없어요. 그거 할